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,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. 오늘은 모탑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크림소다다. Good. 야, 얘가 크림소다가 내가 초보자의 입장이잖아요. 완전 극, 극 뉴비잖아. 제일 편해 게임할 때. 진짜 단순 진짜 무식하게 그냥 게임하기에는 제일 편해. 진짜 컨트롤 따위 필요 없이 너무 편해 진짜. 아, 그러니까 여기에 그 그거 넣으면 재밌을 것 같다. 찌릿찌릿 전기 여기에 넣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. 뭐야, 저기 떨어졌네? 뭐야? 오, 뭐야? 오백 크리스탈이야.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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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트롤 진짜. 아, 호. 이 정도는 할 줄 알지. 왼쪽에 길 또 있어? 아, 야, 야, 여기 길 있다. 저 어떻게 가냐? 저 어떻게 가요? 아. 아! 아, 여기 이거 보면서 채우면서 가야 되구나. 귀찮긴 하네, 좀. 음. 야, 근데 이거는 재화를 오백 개 이렇게 주니까 은근 진짜 무과금이 하기 좋긴 하다. 나중에는 벌기 힘들어요? 아, 야, 야, 이거 조금이라도 멈칫하면 안 되네. 아, 야, 야. 아, 야, 이거 어떻게 가야 돼? 뭐야, 이거. 그, 그냥, 그냥 가야 돼? 아씨. 어떻게 가라고? 어떻게 가라고? 아, 정해, 아, 이 길로 이렇게 가야 돼. 검색으로 가야 되구나. 아씨. 아, 아, 미쳐버리겠네. 처음에 코인 나오는 방향으로 가라고요? 아! 아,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먹어? 아! 아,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, 씨.
아우씨! 하... 역시 몸이 힘들구만, 머리가 나쁘면. 아, 저걸 저렇게 가야 되네. 아, 진짜. 내가 느끼는 점은 맵이 다 재밌게 잘 만들어놨다. 오, 뭐야? 오? 이거 어떻게 하라고? 오? 오? 아. 이거 와서. 잠깐만. 아. 으악! 마지막 웨이브. 저 전기 별로 안 아픈데? 음. 친추는 자리 일을 미접 나는 대로 다 받을게요. 순서대로. 오늘 소다 좀 키워보겠습니다. 오. 근사하네. 이거 삼 단계예요. 원래 사 단계였는데. 아, 나도 오성 달고 반깍하고 싶다. 나 이거 처음 해봐. 오, 뭐야. 오, 나 처음 해봐. 균열. 오, 뭐야, 이거. 오. 오, 재료가 쏟아지는구만.
야, 쟤 레몬 제스, 레몬 있지, 쟤. 레몬 제스트 시원시원하구만. 얘는 추가 충전 안 돼요? 크리스탈 같은 걸로? 와, 쟤 왜 이렇게 세? 꿈트리 있네, 꿈트리. 여기서도 뭐 대박 아이템 나오고 뭐 이래요? 여기서도 뭐, 뭐 약간 득템하고 이런 게 있나? 이 단계부터가 슈퍼 에픽 나와요? 오, 슈퍼 에픽도 떠요, 여기? 아, 확률이 많이 낮아요? 하긴 뭐 높으면은 유니크는 안 나와요? 유니크 자체가 얻기가 그렇게 힘든가? 오, 나 이거, 이거 얻었어. 이거 좋아요? 스페셜 장비 조각. 저거 이백 개 모아야 super epic healer 장비가 가능하다고. 이백 개? 저 어느 세월에 이백 개 모아? 저걸 이백 개 모으라고? 아니, 이백 개를. 아, 크림소다가 진짜 좋기는 너무 좋아.
도망칠 수 있을 것 같나?
어, 레몬 제스트 너무 좋아. 지혜망토! 오, 이거 하나 득템한 건가? 아, 레이드는 좀 이따가 저 밥만 먹고 와서 네, 이따가 좀 할게요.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